사위의 불륜 현장을 목격했습니다. 제 딸에게 말해줘야 할까요? 제 사위 겉으로는 정말 완벽한 남자였어요. 잘생기고 돈도 잘 벌고 예의까지 바르고. 사위는 제 딸과 결혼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. 어머니, 저는 수진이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 겁니다. 그 눈빛이 아직도 생생해요. 거짓말이었는데도. 우리 집으로 들어온 건 사위 쪽에서 먼저 제안했어요. 어머니 혼자 계시는데 걱정돼요 라면서. 지금 생각해보니 그것도 계산이었겠죠. 매일 아침 어머니 커피 드세요 하며 친아들처럼 굴고 명절 때는 다른 사위들보다 더 큰 용돈까지 주고 완벽한 연기였어요. 정말로. 딸은 완전히 빠져 있었죠. 엄마 나 정말 좋은 사람 만났어 라고 매일 말할 정도로. 그런데 완벽한 가면 뒤엔 항상 추악한 얼굴이 숨어 있다는 걸 전 그때는 몰랐어요. 이상한 점을 발견한 건 3개월 전이었어요. 사위가 샤워하고 나온 등에 긁힌 자국이 있더라고요. 딸이 할 수 있는 깊이가 아니었어요. 어디 다쳤어? 라고 물으니까 헬스장에서 운동하다가 다친 것 같아요. 라고 하더군요. 하지만 누가 봐도 여자 손톱 자국이었습니다. 그 다음 주에는 더 충격적인 걸 봤어요. 사위 차 조수석에 긴 머리카락이 있더군요. 우리 딸은 단발인데 그 머리카락은 허리까지 오는 긴 머리였거든요. 사위한테 직접 물어봤어요. 여기 긴 머리카락이 많이 떨어져 있네. 그때 사위 표정. 잠깐 당황했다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아, 회사 동료 태워준 적 있어요. 거짓말하는 사람의 눈빛이에요. 전 그걸 한 번에 알아챘죠. 그날부터 사위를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증거들이 보이기 시작했죠. 여러분, 62살 시어머니를 우습게 보면 안 돼요. 젊을 때 남편 바람 한번 잡아본 경험이 있거든요. 사위 핸드폰 비밀번호부터 알아냈어요. 사위가 샤워할 때 몰래 열었죠. 그 안에서 본 것들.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 자기야 오늘도 보고 싶어 라는 메시지들, 호텔 예약 확인 문자들, 그리고 둘이 찍은 사진들까지. 더 충격적인 건 상대방이 누군지 알아냈을 때였어요. 바로 우리 딸 친구예요. 대학 때부터 친하게 지낸, 결혼식 때 들러리까지 섰던 그 친구. 이름은 지은이에요. 사위와 지은이가 만나기 시작한 게 벌써 6개월이나 됐더라고요. 제가 처음 의심하기 훨씬 전부터. 메시지를 보니까 더 가관이에요. 수진이는 언제까지 속일 거야? 조금만 더 기다려, 곧 정리할게. 정리라니. 우리 딸을 물건 취급하는 거예요.
그 순간 정말 분노가 온몸이 떨렸어요. 하지만 전 참았어요. 왜냐하면 완벽한 복수 계획이 머릿속에 떠올랐거든요. 다음 날부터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. 사위한테는 더욱 친절하게 굴었어요. 사위 고생 많으니까 영양제 챙겨 먹으라면서 종합 비타민을 매일 챙겨줬죠. 딸한테는 요즘 사위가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 같은데 너가 더 이해해줘 라고 말했어요. 완벽한 장모의 연기를 했죠. 사위는 전혀 의심하지 못했어요. 그 사이에 전 준비를 했어요. 먼저 사립탐정을 고용했어요. 사위와 지은이의 만남을 모두 촬영하도록. 두 번째로는 사위 회사 사람들과 연락을 취했어요. 사위가 회식한다고 거짓말한 날들의 진실을 알아내려고요. 한 달 동안 완벽한 증거를 모았어요. 사진, 동영상, 호텔 출입 기록, 신용카드 사용 내역. 모든 게 다요. 그리고 오늘이 바로 그 모든 걸 폭로하는 날이에요. 오늘 아침 사위는 어머니, 오늘 저 출장 가요. 내일 저녁에 돌아올게요 라고 하더군요. 완벽한 타이밍이었죠. 하지만 전 이미 알고 있었어요. 사위와 지은이가 오늘 호텔에서 만나기로 했다는 걸. 전 호텔에서 미리 기다렸어요. 그리고 오후 2시 사위가 다른 여자와 호텔로 오는 걸 봤어요. 지은이였어요. 딸의 베스트 프렌드. 둘이 손을 꼭 잡고 걸어가는 모습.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. 분노가 아니라 이제 복수할 시간이 왔다는 흥분이었죠. 전 즉시 준비해둔 계획을 실행에 옮겼어요. 먼저 딸에게 전화했어요. 급한 일이 생겼어. 당장 여기 호텔로 와. 사위 회사 동료들과 상사에게도 메시지를 보냈어요. 사위의 바람핀 증거들과 함께요. 사위의 회사 카페에도 폭로했습니다. 30분 후 딸이 도착했어요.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죠. 엄마. 지은이가 오빠랑 이미 누군가로부터 연락을 받았나 보더라고요. 그때 사위가 호텔 로비로 달려오더군요. 저와 제 딸을 보더니 무릎 꿇고 빌기 시작했어요. 수진아 그리고 장모님 용서해 주세요. 정말 잘못했습니다. 하지만 너무 늦었죠. 이미 사위 회사에서는 징계위원회가 소집됐고 지금 사위는 회사에서 해고됐어요. 무엇보다 가장 통쾌했던 건 사위가 그동안 자랑하던 SNS 계정에 모든 댓글이 바람둥이 쓰레기로 도배된 거예요. 딸은 충격을 받았지만 진실을 알게 되어서 오히려 다행이라고 하더군요. 절대 딸 있는 엄마를 우습게 보지 마세요. 우리에게는 완벽한 복수를 위한 인내심과 지혜가 있거든요. 오늘 제 복수는 성공했습니다.